한 100명 정도 있다면 10등 정도 하는 것 같고 일반 친구들보다는 더 공부를 더 열심히 그리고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동산여자중학교 3학년 권혜빈입니다. 저희 언니들 3명은 다 인강으로 공부해서 저한테 이 인강이 좋고 이 인강이 좋다 이렇게 많이 말해줘서 그것도 지금 다 듣고 있습니다.
를 빼버리면 같은 값으로 조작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렇게 답이 여러 개가.
학원을 다니면 너무 이렇게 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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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니까, 근데 인강은 자기 주도니까 공부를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있어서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발전. 이제 기초만 하면 이 응용이랑 그런 거는 조금밖에 안 다뤄주고 좀 어려운 거를 풀면 그래도 더 생각하는 단계가 높아지니까.